안녕하세요. 봄봄크레의 봄봄이입니다. 오늘은 저의 파충류 루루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저의 파충류 루루입니다. 루루는 이제 나이 두 살이 되었는데 아직 얼마 우리 집에 온 지는 꽤 됐어요. 저의 루루를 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저의 루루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루루의 뱃살입니다. 루루의 특징은 뱃살이 아주 포동포동한 건데요. 루루는 일반 크레스티드게코 종류고 아주 귀엽습니다. 루루야, 카메라 봐야지. 아! 루루는 아주 탈출 제각의 탈출 재능이 좀 그래서 음, 루루가 이렇게 정면으로 쳐다볼 때 진짜 예뻐요, 여러분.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 루루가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 진짜 제가 처음에 얘가 진짜 귀여워서 데리고 온 거예요. 짜잔. 루루의 엉망진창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루루는 생일이 이천이십이 년생 구월 칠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크로코보드를 루루 잠자리용으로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얘는 그네 이렇게. 어, 루루 안녕? 이거는 그거 프렌트 갤러리에서 샀어요. 진짜 예뻐서 샀어요. 그리고 전 두몽이네 마뱀들 제품으로 샀어요. 여기 이거 사장님이 제가 예, 프렌트 갤러리랑 다른 사육장 고민 많이 해주셔서 이걸 제가 선택했으니까 이 두멍이네 마뱀이들 백업도 이렇게 두 개 주셨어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루루 안녕. 루루는 제가 이렇게 툭툭 만지면 이렇게 겁을 좀 주거든요. 와우. 그리고 다음 영, 다음 영상에서는 루이, 루이라는 도마뱀을 찍을 건데, 루이는 우리 제, 저의 할머니 집을, 집에서 키우고 있는 도마뱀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도 제가 올릴 거고, 오늘 재밌게 봐주셨, 봐주시면 좋, 네네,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다면, 봐주신다면 다음 영상도 한번 힘차게 올려볼게요. 그럼 그 봄봄크레 구독과 좋아요, 봄봄크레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쿠키.